안녕하세요. 정보통신 컨설턴트 정상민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정보통신 지식 공유하며 저는 행복하고 여러분은 유익한 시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케이블 TV란 무엇인가와 케이블 TV의 전송 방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케이블 TV란 무엇인가? 방송을 케이블로 가입자에게 전송하는 방송 방식 중의 하나로 지상파, IPTV, 위성방송과 함께 텔레비전을 볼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유선방송이라고도 불립니다. 케이블 탄생과 역사로서 케이블 방송은 1948년 난시청의 타개를 위해 미국에서 시작되었으며 대한민국에서는 1961년에 유선방송 수신관리법이 제정되었고 1970년대 후반까지는 TV, RF 단자가 없어서 난시청 지역 한정 단위로만 사용되었지만 RF 단자가 1980년대 초반 컬러 TV가 보급될 무렵부터 탑재되면서 그 이후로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신고제라서 누구나 운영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후 우죽순 늘어나 1980년대 가장 활성화되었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다가 1980년대 말쯤부터 미국과 유럽 등지의 종합유선방송 활성화에 대한 얘기가 돌아다니면서 정부에서 1991년 12월 31일 종합유선방송법을 제정했습니다. 대한민국 유료방송 50년 사이에 의하면 1980년대 이전 유선방송에 관한 자세한 기록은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의 유선방송 역사는 1995년을 시작으로 잡는 편입니다. 이후 1995년 1월 5일부터 서울 일부 지역에서 종합유선방송이 시험방송되었으며 같은 해 3월 1일부터 본격적으로 종합유선방송의 시작으로 채널과 콘텐츠가 제한적인 중계유선방송은 조금씩 쇠락하게 되었습니다. 과거에는 음악유선방송이라고 해서 케이블 라디오도 존재했었습니다. 주로 유럽에서 많이 활성화된 매개체였고 모뎀처럼 전화선에 연결해서 쓰는 형태가 많았습니다. 한국에서도 아날로그 방송 시절 RO 사업자가 일반 유선방송과 음악 유선방송 서비스를 같이 취급했지만 일반적이진 않았고 유럽권과 달리 TV 케이블과 공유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래서 NTSC M 케이블 TV 959697번 대역은 음악 유선방송을 위해 비워두라는 규정이 있었으나 2011년부터는 관련 규정이 개정됨에 따라 유선방송 대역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2000년대 초반 들어서 정부는 유선방송 사업자를 축소시키고 SO는 저가공세 아파트 단지 전체를 싼 값에 제공하는 단체 가입을 통해 많은 시청자를 끌어들이는 바람에 경쟁력을 상실한 지역 중계 유선방송 사업자들은 상당수가 폐업하거나 종합유선방송 사업자에 인수되면서 기존 중계 유선방송 시청자들은 자연스럽게 케이블 방송으로 이전되었습니다.
대표적인 곳이 한빛방송이었는데 초기엔 안산 유선방송의 회선을 사용하다가 안산 유선방송을 인수했습니다. 원래는 케이블 방송 이전 시 각 가구별로 동의를 얻어야 하고 싫다면 케이블에 가입하지 않고 집에서 안테나를 통한 지상파 방송으로 보게끔 유도해야 할 것 같았지만 그럴 리가 없습니다. 결국 스카이라이프가 서비스를 시작하기 전까지는 좋든 싫든 반강제적으로 케이블 방송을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2010년대에도 중계 유선방송이 아주 없어진 건 아니었고 10년 뒤인 2021년 기준으로도 여전히 운영 중인 중계 유선방송도 몇 개 있습니다. 2022에서 2023년 현재는 아날로그 유선방송, 케이블 방송 모두 완전히 중단된 상태입니다. 중계 유선방송이 없어지는 게 안타까운 점이라면 지상파 방송국에서도 오래되어 사라지거나 미보유한 방송 녹화본을 상당수 보유하던 것이 중계 유선 방송국들이기 때문에 폐업하면 그런 자료들도 모두 폐기된다는 점입니다. 2012년 지상파 아날로그 방송이 종료되기 전부터 디지털 케이블 TV에 대한 광고 및 대국민 사기를 치고 있습니다. 기존 유선방송 가입자의 경우 전파를 직접 잡아서 출력하는 게 아니라 유선방송 사업자를 거치기 때문에 시청에 아무런 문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유선방송 가입자도 TV를 시청할 수 없다는 거짓말로 가입자들을 속여 4,400원이 음용을 1, 2만원대 요금제 임대료로 전환시켜 만행이 전국적으로 펴졌으나 관계부처 등 감독기관에서는 이를 사실상 방관하여서 피해를 키웠습니다. 이후에는 일부 케이블 TV 사업자들이 셋톱박스를 신형으로 교체해준다는 식으로 비슷한 사기를 쳤습니다. 물론 고화질로 보기를 원한다면 바꿔도 되긴 합니다. 다만 아날로그 케이블 TV는 주파수 용량의 한계 때문에 100채널을 넘기기가 어려운 반면 디지털 케이블 TV는 요금이 비싼 대신 기본적으로 200채널은 제공할 수 있는 데다 이걸 전부 HD 방송으로 재전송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그만큼의 PP와 프로그램이 있는가도 별도 문제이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몇 가지 문제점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가 앞에서 언급한 PP와 프로그램인데 이 부분은 2014년 현재 많은 채널이 HD로 변경해서 해결했습니다. 두 번째는 셋톱박스를 설치만 해줍니다. TV별로 화면 비율을 설정해야 되는 기본적인 것도 안 해줍니다. 세 번째부터가 진짜 문제인데 각 SO들이 이용할 수 있는 대역폭의 제한이 문제가 됩니다. 실제로 영세한 SO들은 HD 소스를 SD로 재인코딩해서 송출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보기 불편하고 브라운관이 깨끗하다고 찾게 됩니다. 진짜 깨끗하려면 소니나 JVC가 만든 100V 변압기 필요한 슈퍼비디오 단자가 아직 남아있는 거 사거나 레트로 게임 매니아들이 쓰다가 내놓은 방송용 모니터에 셋톱박스를 연결하면 됩니다. BNC 컨버터를, BNC RCA 컨버터를 인터넷상에서 관련 상가에서 사다가 연결하면 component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부가통신 사업으로 SO의 통신망을 이용하여 제공하는 케이블 인터넷도 있습니다. 또한 인터넷 전화나 VOD 제공까지 사업을 진출하기도 합니다. 채널이 20개 정도 시청할 수 있는 의무형 상품을 의도적으로 안내하지 않거나 웹사이트의 안내 페이지에서 클릭을 안되게 하는 등 가입을 원천 봉쇄하고 상품을 강제로 변경해 지상파 방송만 보려는 시청자들의 원성을 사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 상품이 없는 SO도 있었습니다. 웃기는 건 케이블 인터넷을 같이 시청하면 받아줍니다. 이어서 케이블 TV 전송 방식에 대해 알아보겠는데요. 세 가지 방식으로 오픈 케이블 방식, DVB-C 방식, ISDVC 방식이 있습니다. 오픈 케이블 방식은 미국의 케이블 랩스가 주도하여 개발된 디지털 케이블 전송 방식으로 미국 케이블 셋톱박스 시장은 아날로그 시절부터 모토로라와 사이언티픽 애틀란타가 독점하고 있었는데 디지털 전환 과정에서 이들의 횡포가 심해지자 이에 반발한 SO들이 케이블 랩스를 중심으로 뭉쳐 개발했습니다. 소수 제조사의 독과점을 막고자 셋톱박스와 CAS가 분리되어 있는 게 특징으로 전송 대역폭은 6MHz입니다. 이어서 DVB-C 방식은 유럽에서 개발된 디지털 케이블 전송 방식이고 1994년 처음 개발되었으며 2008년 개량 규격인 DVB-C2가 개발되었습니다. 전송 대역폭은 8MHz입니다. ISDB-C 방식은 일본에서 개발된 디지털 케이블 전송 방식으로 DVB-C와는 roll-off 개수와 대역폭을 제외한 모든 사양이 동일합니다. 사실상 NTSC-J의 디지털 케이블 버전이라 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전송 대역폭은 6MHz입니다. 이어서 케이블 TV 변조 방식이 나타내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QAM 방식은 QAM은 8VSB와 더불어 ATSC에서 지원한 변조 방식 중 하나로 8VSB보다 잡음에 취약하지만 대역 효율이 높은 특성이 있어 케이블 TV에 적합합니다. 따라서 케이블 TV 방송은 원래 QAM으로만 이루어졌습니다. 대한민국의 디지털 케이블 TV는 해당 방식에 오픈 케이블을 곁들여서 송출합니다. 이 과정에서 SO사에서 QAM 신호를 암호화하여 송출하기에 암호를 풀기 위한 셋톱박스를 필수로 합니다. 이 때문에 2000년대까지만 해도 대다수의 텔레비전 수상기는 QAM을 지원하지 않고 8VSB만을 지원했습니다. 후술할 Clear QAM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진 2010년대 이후로는 대부분의 TV 수상기에서 QAM 신호도 수신이 가능하게끔 출시하고 있습니다. Clear QAM 방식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가끔 QAM 신호를 암호화하지 않고 풀어지기도 하는데 이렇게 스크램블 되지 않은 QAM을 Clear QAM이라 불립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2013년 이 방식을 내장한 TV인 Clear QAM TV를 추진했습니다. TV에 Clear QAM 기능을 내장 시 별다른 셋탑박스가 필요 없이 암호화되지 않은 디지털 케이블 채널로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케이블 업계는 지상파, 의무편성 채널, 보도 채널 등 20여 개 채널을 묶어 Clear QAM TV용으로 제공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또한 모든 TV 제조사가 Clear QAM 기능을 제공할 의무는 없으며 암호화된 QAM 채널을 복호할 수 있는 기능이 TV에 내장되는지 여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8VSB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 방식이 최신의 주류 변조 방식이 되겠습니다. 잡음에 강한 특성이 있어 ATSC 지상파 송출에 적합한 변조 방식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케이블 TV 사업자의 8VSB 송출은 제한되었었습니다. 하지만 미래창조과학부가 아날로그 케이블 TV에 제한되었던 8VSB 변조 방식을 허용했습니다. 앞으로 아날로그 케이블 TV에 8VSB가 허용되면 셋탑박스 설치 없이도 디지털 수상기를 보유하고 있는 가구라면 지상파 방송의 케이블 채널을 HD급 화면으로 시청할 수 있게 됩니다. TV로 등의 SOS는 이 방식의 요금 제어를 다이렉트형 또는 알뜰형 상품이라고 합니다. 보통 기본적인 케이블 채널만 하더라도 80개가 넘고 채널을 1대1로 송출하기에도 케이블 방송사에서 송출 용도로 쓸 주파수 내에 모든 송출하기는 힘들기 때문에 이를 커버하기 위해 8VSB로 송출하는 지역 케이블 방송사들은 대부분 다채널 방송 방식처럼 한 채널에 2개, 3개, 4개 채널을 분할 송출합니다. 이로써 한 채널당 보통 5에서 7Mbps를 할당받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정도의 저 bitrate임에도 규격의 한계로 MPEG-2로 송출받을 수밖에 없다는 점입니다. 이 코덱이 낮은 bitrate에 최적화되지 않다 보니 화질을 유지하려면 인코딩 작업에 더 공을 들여야 하지만 당연히 지상파보다 열악한 환경에서 송출한 지역 케이블 방송사에서 이게 잘 될 리가 없으니 당연히도 8VSB 케이블 방송에서 깍두기 현상이 더 자주 생기게 됩니다. 그나마 지상파 방송은 그대로 송출해주는 것이 위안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케이블 TV란 무엇인가와 전송 방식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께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발표하는 자료는 나무위키를 참조하였습니다. 나무위키 관계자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